백핸드 컨트롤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거든요. 이렇게 열리죠. 손목이 이렇게 열리죠. 이러면 공을 날카롭게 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뻗는 게 아니고 힘을 이렇게 자 쳐주고 이렇게 모든 동작이 뻣뻣해진다고요. 그죠?
마형TV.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마영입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제가 국가적인 차원으로다가 이 격리를 하는 바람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 또 마형TV를 기다려주신 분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또 기다려주신 분들한테는 죄송한 마음이 듭니다. 앞으로 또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준비한 내용은 백핸드 드라이브를 준비했습니다. 백핸드 드라이브. 우리가 초보 시절에는 드라이브가 어느 정도 떠도 이 크게 영향을 받지는 않는데, 이 수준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드라이브가 조금만 떠도 상대한테 당하는 이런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 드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수준이 올라갈수록 점점 정교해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포핸드보다 특히 이 백핸드 컨트롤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백핸드 드라이브를 어떻게 하면 뜨지 않게 칠 수 있는지, 그리고 왜 여러분들의 드라이브는 맨날 이렇게 날아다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번 시간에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가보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마형TV.
여러분들이 백핸드 드라이브를 뜨지 않게 컨트롤하기 위해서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세 가지 포인트만 기억을 잘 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로 라켓의 각도입니다. 라켓의 각도. 여러분들이 백핸드 드라이브를 치실 때 공을 임팩트를 하잖아요. 공을 임팩트를 하는 순간에 이 손목의 위치보다 라켓 헤드가 위로 올라가 있는지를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자, 손목의 위치보다 라켓 헤드가 올라와 있는가. 무슨 얘기냐면, 자, 공이 임팩트 되는 순간에 라켓의 이 각도를 보면 손목보다 조금 올라와 있는 이런 느낌으로 공을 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라켓이 이 손목하고 수평으로 눕혀지는 스윙으로 공을 치는 게 아니고 헤드를 살짝 올리는, 이렇게 사선으로 올려주는 이런 형태의 스윙으로 공을 임팩트를 하셔야지 일단 우리가 뜨지 않는 드라이브를 칠 수 있거든요. 자, 두 번째 포인트로는 우리가 이 손목의 회외 운동을 제대로 활용을 해야 되는데, 회외 운동이라는 것이 뭐냐면 제가 예전 영상에서 한번 다뤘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회내와 회외 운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영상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배드민턴을 하시면 이 회내 운동과 회외 운동을 잘 이해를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제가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 손바닥을 이렇게 앞으로 펴보시고 이 손바닥이 이 손등이 보이게끔 이렇게 돌아가는, 이렇게 뒤집어지는 이 운동을 회내 운동이라고 하고요. 안쪽으로 돌아가죠, 안쪽으로. 그리고 이 손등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열리는 다시 반대쪽으로 이렇게 여는 운동을 회외 운동이라고 합니다. 회외. 그래서 회내 운동, 회외 운동, 회내 운동, 회외 운동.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포핸드로 여기서 돌아가는, 여기서 손목이 어떻게 돌아요? 공을 칠 때 이렇게 돌아가죠. 이렇게 돌아가는 운동의 원리를 이 회내 운동이라 그러고, 회외 같은 경우에는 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열리죠. 손목이 이렇게 열리죠. 이렇게 반대쪽으로 열리는, 우리가 손등을 이렇게 뒤집는, 그립을 잡았으니까 이런 모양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백핸드 스윙을 하실 때 이 회외 운동을 제대로 활용해서 이 스윙을 하셔야 되는데, 이 회외 운동이 안 되면 스윙을 그냥 치게 되거든요. 이렇게 지금 손목이 돌질 않고 그냥 스윙을 하죠. 이렇게 쥔 상태에서. 이렇게 되면 이 악력을 제대로 사용하지도 못할 뿐더러 이 공을 순간적으로 이렇게 눌러주질 못해요. 우리가 이 공의 높낮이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는 이렇게 눌러줘야 되잖아요. 이렇게 눌러줘야 되는데 이 회외 운동을 할 줄 모르니까 이 눌러주질 못하고 그냥 그대로 팔이 나가는 스윙이 되는 겁니다. 이러면 공을 날카롭게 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두 번째로 이 회외 운동을 사용한 이 스윙을 활용해야지 우리가 뜨지 않는 드라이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자, 라켓을 눕혀 놓은 상태에서 라켓을 이렇게 세우면서 반대쪽으로 이렇게 넘겨 보신 거예요. 이렇게 하나 하나 눕혀 놓은 상태에서. 자, 근데 이게 우리가 이제 이 수직으로 넘기는 게 아니고요. 약간 사선으로 놓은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자, 하나 하나 눕혔다가 반대쪽으로 확실하게 이렇게 눕혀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손목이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 들거든요. 이런 돌아가는 느낌이 들면 여러분들이 회외 운동을 제대로 하고 계신 거예요. 이런 느낌이죠. 다시 이렇게 눕혀 놓고 이렇게 넘겨 보세요. 이렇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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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이렇게 넘겨 보시면 내가 라켓을 살짝 눕혔다가 공을 임팩트 되는 순간에 라켓이 아까 어떻게 됐죠? 이렇게 사선으로 살짝 쓴다 그랬죠? 그러면 임팩트 되고 나서 눌러주는 거예요. 이렇게 눌러주는 거죠. 이게 네트의 높낮이에 따라서 높으면 조금 더 눌러주는 거고요. 이게 공이 좀 네트보다 좀 낮으면 그때는 좀 앞쪽으로만 눌러주진 않고 앞쪽으로 쳐주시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이 회외 운동을 못하면 이 상황에 따라서 네트보다 조금 높은 공인데 이 눌러주질 못해요. 그냥 이렇게 나가는 스윙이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회외 운동을 이용해서 이 스윙을 눌러줄 수 있는 이런 스윙을 만드셔야지 이 보다 날르지 않는 이 날카로운 드라이브를 칠 수가 있는 겁니다.
마형TV.
세 번째 포인트로 이 팔꿈치에는 힘을 빼주셔야 돼요. 그러면 힘을 어떻게 빼주냐? 우리가 공을 칠 때 이 팔꿈치 같은 경우에는 살짝 이렇게 굽은 느낌에서 공을 치셔야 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이 팔꿈치에 힘이 많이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러니까 공을 칠 때 이런 느낌을 치는 거예요. 팔꿈치가 쫙 펴지는 거예요. 이렇게 팔꿈치가 쫙 펴지는 느낌으로 이렇게 공을 치시는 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 팔꿈치가 펴지는 순간 덩달아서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되고 이 팔 전체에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공을 칠 때는 이 팔꿈치를 살짝 굽어준다는 느낌으로 공을 치는 게 좋거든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강조하는 거예요. 공을 치실 때 이 팔꿈치가 이렇게 펴지는 거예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지금 팔꿈치가 쭉쭉 뻗어지죠. 이렇게 뻗어지게 되면 이 팔 전체, 어깨 전체적으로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오히려 강한 임팩트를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이 스윙을 할 때는 이 힘 전달을 이 라켓 헤드에 전달을 해줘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런 전체적인 팔 스윙이 나오면 안 되고 우리가 이 잡아주는 악력의 힘으로 공을 쳐주셔야지 이 라켓 헤드에 정확하게 힘 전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어깨로 전체적으로 속도를 올리라 그러면 스윙의 속도가 많이 안 살아요. 그래서 이 잡아주는, 순간적으로 이 잡아주는 악력의 힘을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서라도 우리가 이 팔꿈치 관절을 전체적으로 펴서 치는 게 아니고요. 이 팔꿈치를 살짝 굽어진 상태에서 우리가 이 악력, 잡아주는 악력과 이 회외 운동, 이 두 가지 스윙을 이용해서 공을 치려면 이 팔꿈치에는 힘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팔꿈치에는 힘을 빼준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또 이제 팔꿈치를 살짝 굽어주라고 하니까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이게 붙게 되면 오히려 이것도 힘이 어깨에 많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굽으면. 많이 굽는 게 아니고요. 어느 정도 내가 거리를 둔 상태로, 그죠? 팔꿈치에는 조금 힘이 빠질 수 있게. 힘을 풀어놓으니까 라켓이 이렇게 사선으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물론 이제 팔꿈치를 피고서 이렇게 올릴 수는 있는데, 이렇게 팔꿈치를 전체적으로 피고서 라켓을 이렇게 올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이렇게 힘이 많이 들어간 상태로 공을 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느슨하게 힘을 이렇게 풀어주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세요. 팔꿈치를 이렇게 뻗는 게 아니고 힘을 이렇게 살짝 풀어보신 거예요. 풀어보시고 이렇게 스윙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아주 부드럽게 스윙이 나오거든요. 툭, 툭.
마형TV.
자, 종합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스윙을 만드실 때 이 세 가지 기억을 하세요. 첫 번째, 라켓의 각도를 댈 수 있으면 이렇게 사선으로 세워놓은 상태에서 공을 맞춘다. 물론 이제 상황에 따라서 이 공이 낮다면 내가 이 라켓을 세우는 것보다 약간 이렇게 수평으로 눕혀놓은 상태에서 공을 임팩트 하게 되는데, 이런 상황을 제외하고 내가 이 네트보다 같던지 이렇게 높은 상황이라면 라켓 헤드를 이렇게 세워줌으로써 우리가 상황에 따라서 이 공이 높을 때는 확실하게 이 각도를 만들어낼 수 있게 이런 스윙의 형태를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이 회외 운동, 이 손목을 확실하게 이렇게 돌아가는, 이 손목이 이렇게 돌아가는 이 원리를 이용해서 공을 임팩트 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공을 치시는데, 우리가 이제 공이 높을수록 이 회외 운동을 더 강하게 더 강하게 더 많이 돌려서 사용을 하시는 거고요. 공이 만약 네트보다 낮다면 내가 이걸 강하게 엎어버리면 걸리겠죠. 이런 상황에서는 자연스럽게 앞쪽으로 쳐주는 느낌으로만 이렇게. 이 네트의 높이가 있기 때문에 이 누르는 강도를 조절을 해 주셔야 돼요. 이 누르는 강도, 공이 네트보다 많이 높았을 때는 내가 조금 더 이 손목을 유연하게 더 눌러줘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눌러줘야 되고, 공이 조금 낮을 때는 내가 이 네트에서 걸리면 안 되니까 앞쪽으로 이렇게 쳐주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런데 이때 중요한 거는 이 회외 운동을 사용해서 공을 쳐야지 이런 조절이 된다. 이런 이 누르는 조절이 되는데 이 손목이 돌아가는 이 운동을 못 하니까 이 자꾸 날리는 드라이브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예, 눌러주는 스윙이 아니고 이렇게 날려치는 드라이브가 되는 겁니다. 세 번째로 이 팔 관절, 이 관절을 피지 않는다. 이 팔꿈치 관절에는 힘이 많이 들어가면 안 돼요. 어떤 공을 치던 간에 똑같습니다. 우리가 언더를 치던 이 백핸드 푸시를 하던 백핸드 클리어를 하던 이 관절을 너무 많이 펴서 이 힘이 많이 들어가게끔 공을 치는 거는 좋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팔꿈치에 힘만 뺄 수 있어도 이 아주 부드러운 스윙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볍게. 자, 그럼 마지막으로 공을 한번 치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한번 더 하고 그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형TV.
라켓의 각도가 약간 이렇게 서 있어야 돼. 이렇게. 자, 하나, 하나. 자, 이렇게 라켓이 이렇게 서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라켓이 사선으로 서 있어야지 내가 조금 더 공격적으로 눌러줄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자, 하나, 하나. 근데 이게 수평으로 펴지면 어떻게 돼요? 이게 펴지면 이게 날카로운 드라이브가 안 돼. 이렇게 수평으로 펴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사선으로. 두 번째, 이 회외 운동 해줘야죠. 회외 운동. 손목이 이렇게 돌아가는 이 운동을 해서 공을 맞춰야죠. 자, 이렇게. 자, 손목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자, 회외 운동을 해야 돼요. 회외 운동. 이렇게 돌아가는 운동. 탕, 셋, 탕. 그런데 이제 회외 운동이 안 되면 이렇게 팔로 치게 되죠. 이렇게 잡은 상태로 그냥 치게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 강하고 날카로운 드라이브를 칠 수가 없어요. 이렇게. 그죠? 이거는 지금 이 회외 운동을 못 하고 있는 거야. 그대로 가는 거죠. 이 손목을 자, 돌리는, 자, 아까 설명드렸죠? 이렇게 돌려주는 이 운동을 하시면서 공을 치셔야 돼요. 자, 여기서 바깥쪽으로 잡아주고, 자, 쳐주고. 이 회외 운동을 할 줄 알아야지 이 공의 높낮이에 따라서 내가 조금 더 눌러주고, 그죠? 이 돌아가는 스윙으로 이 공의 높낮이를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자, 여기서 어떻게 해요? 각도가 뜨니까 눌러주죠. 이렇게. 이 회외 운동을 해야지 이렇게 눌러줄 수가 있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자, 눌러주고, 자, 눌러주고. 이 공이 낮을 때는 그냥 그대로, 이게 완전히 확 꺾지 말고 그냥 그대로 낮을 때는 이 네트 높이만 보고 그대로 쳐주면 돼요. 이렇게. 자, 네트 높이만 보고 그대로 쳐주면 되고, 자, 낮아 그대로, 낮아 그대로. 자, 마지막으로 팔꿈치 관절, 팔꿈치 관절 공 치실 때 펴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살짝 힘을 빼주고, 자, 팔 힘 빼주고, 자, 힘 빼주고, 자, 힘 빼주고, 자, 힘 빼주고 이렇게 편한 스윙을 해야 돼. 이렇게 편하게 탕. 팔꿈치에는 힘을 빼주고 최대한 이 스윙 악력에 힘이 좀 많이 들어가게끔 손가락으로 공을 칠 수 있게끔 힘을 빼주셔야 돼요. 이 팔꿈치가 펴지면 이 전체적으로 팔 전체에 힘이 들어간다. 이렇게 팔꿈치를 피는 게 아니고 이렇게 피시면 안 돼요. 피는 게 아니고 힘을 빼고 맞춰주는 거 이렇게. 이 팔꿈치는 모든 공을 칠 때 다 공통적이에요. 이 드라이브를 칠 때뿐만 아니고 클리어를 칠 때도 이렇게 치면 안 돼. 클리어 칠 때도 이렇게 치면 안 돼. 이게 아니고 힘 빼놓고 가볍게 툭, 그죠? 가볍게. 자, 툭. 자, 언더 칠 때도 팔꿈치 어떻게 해요? 툭, 가볍게. 그죠? 근데 이 팔꿈치에 힘이 들어가게 되면 이 모든 동작이 뻣뻣해진다고요. 그죠? 여러분들 오늘 말씀드린 이 세 가지 포인트 잘 기억하시고요. 백핸드 드라이브 게임에서 뜨지 않게 날카롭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